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로 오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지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리라. 아멘. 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두 가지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십사 절로 오십구 절까지 말씀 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할 이유도 정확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먼저 사십구 절 말씀부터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느냐. 사십구 절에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참 난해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이 불을 던지러 오셨대요. 그 이 불이 과연 무엇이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런 말 저런 말도 할 수 있지만 성령불을 우리가 생각하면 쉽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고 성령의 불을 던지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주님께서 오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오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우리 예수님 받을 세례는 뭐냐? 결국은 십자가의 구속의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그 사역.
아직까지는 그 사역을 이루지 않았지요. 그래서 오십 절 끝에 보니까 나의 답답함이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 주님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우리 주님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지만 또 한편으로 백 퍼센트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두려움과 고통은 다 갖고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 십자가의 사건이 어마어마한 사건일진데 그 사건을 앞에 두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얼마나 힘들고 두려우셨을까요? 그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십일 절에 그러죠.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착각하지 마라. 나는 오히려 분쟁하게 하려 했다라고 말씀하시죠. 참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난해하기도 또 합니다. 아니, 우리 주님은 화평의 주님 아니십니까? 근데 무슨 또 분쟁을 주려고 오셨다고 말씀하십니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죄악이 관영된 세상이에요. 온 지구상에 죄가 완전히 뒤덮여서 빛이 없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그러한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천국의 복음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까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던 사탄이 화들짝 놀래고, 그때부터 천국과 사탄의 나라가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분쟁이에요. 우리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들까지 죄, 자기들끼리 죄 안에서 화평을 살, 이루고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성령을 던지시고 성령을 통하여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오십이 절 말씀부터 그러죠. 한 집안에 다섯 명이 살면 둘과 셋이 나누어서 싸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복음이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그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우리 설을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고유의 명절 때 우리가 가장 믿는 성도들 때문에 성도들이 이, 이 맞는 그런 어려움이 뭡니까? 죽은 조상들 앞에서 세배를, 절을 하는 문제죠. 예. 죽은 영혼 앞에서 절을 한다는 건 우리에게는 신앙 양심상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믿지 않는 우리 가족 중에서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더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혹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분쟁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 돼요. 이건 내가 진짜 잘 믿고 있는 건가? 여러분 속에 우리 예수님께서 던져주신 불이 있습니까? 성령의 불이 있느냐 말이에요. 성령의 불이 있다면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믿지 않는 세상과 저 어둠의 세력과 전투가 일어나지 않을 방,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저 흑암의 죄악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 분쟁을 일으키고 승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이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십사 절 말씀부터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히 오십육 절에 외식하는 자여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외식이 과연 어떤 것이냐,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는 것 보면 곧 소나기가 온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또 남풍이 불면 곧 더워지리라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갑자기 어깨가 쑤시고 무릎이 통증이 아프기 시작하면 곧 비가 오려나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경험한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 말씀하신 건 오십육 절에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렇게 천지의 기상은 잘 분별할 줄 알면서 곧 다가오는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곧 재림하시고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이 세상에 그렇게 멸망되어 가고 하나님 주님이 오실 그때가 다가온다는 그 시대를 어떻게 통찰하지 못하느냐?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 취할 태도, 이 땅에 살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취할 태도가 뭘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라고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막 사는 거 아닙니다. 이 땅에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분별하면서 시대를 통찰하면서 다가올 우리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사는 사람들이어야지, 그것을 분간하지도 못하고 이 땅에 단 줄 알고 사는 외식하는 자들로 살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엄중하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십팔 절 말씀에 그러죠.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여러분, 우리의 법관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갈 때 가기 전까지 우리는 빨리 하나님과 화해해야 돼요. 이 하나님과 화해한다는 건 뭡니까? 원수되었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는 그런 자리로 옮기는 것이 화해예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법관 앞에 가기 전까지 길에서라도 빨리 화해해라. 그걸 힘쓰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되는 일에 대해서 그 어떤 것보다 우선순위를 놓고 애써야 돼요. 물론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입니다. 이것을 얻지 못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전혀 소망이 없는 자들이 됩니다. 마지막에 오십구 절에 그러죠. 네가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 죽음의 자리에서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한 푼도 갚지 못하고서는 나오지 못해요. 그러나 단 한 푼이라도 갚는 방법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화해하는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에는 우리의 죄값을 주님이 단 한 푼도 남김없이 갚아주시는 방법, 이것밖에 없어요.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죠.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내 가슴에 지금 성령의 불이 있는가? 이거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내 속에 성령의 불을 가지고 이 시대를 분별할 줄 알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속에 주신 그 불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던져주신 성령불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고 아직도 세상의 죄 가운데 머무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화해, 화평하고 화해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가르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도를 버리고 헛된 꿈을 쫓던 우리들, 거짓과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긍휼로 부끄럽지 우리 삶을 덮어주소서. 우리의 소망, 우리의 구원 주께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주의 도를 주의 도를 버리고 헛된 꿈을 쫓던 우리들 거짓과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하나님의 긍휼로 부끄러운 우리 삶을 덮어주소서. 우리의 소망 또 우리의 구원 주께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심한 고난을 받아 심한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죽음과 같은 고통에서 주를 보게 하셨네.
용서받을 수 없는 주님, 우린 죄인입니다. 주 사랑에서 그 어느 누구도 끊을 수는 없으리. 아멘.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우리 마지막으로 전심으로 고백하길 원합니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